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파주을 당협위원장 한길룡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전국 곳곳에서 발생한 산불로 인해 많은 국민께서 큰 피해로 불안과 고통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십니다. 안타깝게 희생되신 분들께 깊은 애도의 뜻을 전하며 삶의 터전을 한순간에 잃으신 모든 분들께도 진심 어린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현장에서 밤낮 없이 진화, 구조, 구호 활동에 헌신하고 계신 공무원, 소방관, 군인, 경찰, 자원봉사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서해 수호의 날을 맞아 국가를 위한 숭고한 희생을 반드시 기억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정쟁 중단 제안에도 민주당은 국가적 재난 상황 속에서도 재난 대응보다는 정권 타도에 몰두하며 광화문에서 천막 당사를 설치하고 정권 전복을 노린 장외투쟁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위협받는 이 엄중한 시점에도 민주당은 국민의 고통을 외면한 채 선동 정치에만 몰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거대 야당은 총 30건의 탄핵 소추안을 남발하고 있으며 그중 헌법재판소에 판단된 9건은 모두 기각되어 탄핵 시도 부정부패라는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민주당은 반성은커녕 결정에 대한 정치적 불복 의사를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심지어 마은혁 재판관 임명 문제를 이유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재탄핵 협박까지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민주당 스스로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무너뜨리고 헌법을 부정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2024년 12월 14일 민주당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안을 발의한 이후 헌법재판소의 탄핵 인용을 노골적으로 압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있었던 9건의 탄핵소추안이 모두 기각된 전례에서 알 수 있듯 이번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 역시 명백히 법적, 절차적 요건이 부족하며 그 시도 또한 정치적 선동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헌법재판소는 이번 대통령 탄핵소추를 기각하거나 각하함으로써 사법의 독립성과 헌정질서를 반드시 수호해야 할 것입니다.
한편 이재명 대표는 공개석상에서 계엄으로 1만 명을 죽이려 했다는 허위적인 음모론을 언급하며 국민의 불안을 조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정치적 수사를 넘어 국정마비와 사회 혼란을 유도하는 극단적인 선동에 가깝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전과 4범이며 총 12건의 범죄 혐의로 기소된 형사 피고인으로서 자신의 5개의 형사재판에서 총 64차례에 걸쳐 재판을 지연시켜 법과 질서를 존중하는 일반 국민의 가치에 반하여 법치주의를 훼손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큰 문제는 민주당이 지난해 정부가 편성한 재난 대응 예비비 2조 원을 삭감했다는 점입니다. 정부는 기후재난이나 감염병 등 긴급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 예비비를 편성했으나 민주당은 이를 예산 낭비 소지가 있다며 삭감했습니다. 그 결과 지금처럼 긴급한 재난 상황 속에서 정부가 신속하게 복구에 나서기 위한 현장 재정 여력이 부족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민주당 원내대표는 국가적 재난 상황에 대규모 산불 피해를 지원을 약속하는 동시에 마은혁 헌법재판관 임명을 요구하는 듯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민주당은 이제 국가적 재난 상황마저 이재명 대표 방탄의 도구로 전락시키고 있습니다. 더 이상 국회가 사법부의 압력을 가하는 수단이 되거나 탄핵소추가 이재명 대표의 정치적 생명을 연장하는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국민의힘은 국가 재난 대응 예산을 복원하고 2조 원 규모의 추경을 편성해 이재민 여러분의 일상 회복과 국민의 생명과 삶을 지키는 데 모든 역량을 집중할 것입니다. 민주당에 촉구합니다. 제발 정쟁의 거리에서 벗어나 국회로 돌아오십시오. 국가적 재난 상황을 이재명 대표 방탄에 활용하는 정치가 국민의 신뢰를 얻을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현재 앞에서 저희가 릴레이 기자회견은 사실 굉장히 점잖게 그리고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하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업무를 보시는 분들께 피해가 가지 않도록 되도록이면 소란스럽지 않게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마 저희의 그 안에 또 발표하시는 분들의 이 뜻이 헌재 안에 재판관님들께도 전달되리라 믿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간절하게 바란다는 탄핵 각하의 구호만큼은 힘차게 외치고 다음 분의 릴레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사기 탄핵 즉각 각하하면 후렴구를 3번 호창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기 탄핵 즉각 각하!
각하! 각하! 각하! 각하! 즉각 각하!